22절까지 말씀으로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의 고난 앞에서 욥은 자신의 삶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욥의 고백을 통하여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삶이란 무엇인가? 사실 우리는 삶의 여정에서 뜻하지 않는 고난과 역경을 통하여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죠. 욥은 여인에게서 난 사람의 수명은 짧고 괴로움으로 가득함이며 그는 피었다 지는 꽃 같고 미끄러져가는 그림자와 같아서 곧 사라진다고 말합니다. 욥이 말하고 있는 우리 인생이 무엇입니까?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다는 거죠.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게 됩니다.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여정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런 삶을 살게 된 것일까요? 이 모든 것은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원히 살 것처럼 우리는 날마다 애를 쓰지만 곧 죽게 되고 이 세상 가운데서 사는 동안에도 죄로 인해 고통과 고난을 겪게 됩니다. 짧은 생애를 살면서 모든 사람이 고생하며 근심하게 되는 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 인간의 타락으로 자초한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형통한 삶을 살기 원한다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런 삶을 살게 되었다? 인간이 하나님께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되었다는 거죠. 성경에서 죄인된 인간의 생애를 쉽게 피고 지는 꽃으로 비유하곤 하는데, 이는 인생의 무상함, 헛되이 쉬 지나감을 나타냅니다. 인생이 밤의 장막 속에 쉬 묻혀버려지는 허무하고 무상한 것이라는 거죠. 이런 무상한 인생을 욥기 14장 3절에서 욥은 하나님께 다음과 같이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아멘. 욥의 이 말은 하나님이 자신에게서 죄악과 허물을 찾으시어 징계하신다는 뜻입니다. 욥은 자신과 같이 헛되고 무상한 존재를 그토록 심각한 눈으로 주시하시며 살피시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고 하나님께 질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욥의 심정이 느껴지십니까? 우리는 욥의 하소연을 통하여 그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난에 대해서 계속해서 아뢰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욥이 자신에게 일어난 엄청난 재앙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계속 하소연을 하는 겁니다. 욥은 하나님께 누가 더러운 것에서 깨끗한 것을 찾아낼 수 있겠느냐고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욥은 아무도 없다 스스로 대답합니다. 이것은 모든 인간은 부정하기 때문에 그에게서 난 자 또한 깨끗할 수 없다는 뜻이죠. 다윗은 시편 51편 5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다. 아멘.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죄 없이, 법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죠. 법이라는 것이 사실은 우리를 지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도 뭐냐? 여러분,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시죠. 그러면 왜 그 십계명을 시내산에서 주셨느냐? 이제 너희들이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텐데 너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려면은 이 십계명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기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사실은 무법천지라는 말을 우린 두려워해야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지금 특별히 저 중남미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요, 온두라스인가 그 나라는요 범죄율이 80 몇 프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길거리를 다닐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뭐 이렇게 밤에 뭐 길 다닌다고 해도 물론 요즘은 조금 예전과 다른 어떤 그런 좀 생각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나라는 그래도 비교적 치안이 잘 지켜지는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에 오면 깜짝 놀라는 게 그런 거라는 거예요. 밤에 막 사람들이 이렇게 다니고 막 이런 것들이 신기하다는 거죠. 왜? 자기 나라에서는 전혀 그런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법이라는 것은 우리를 뭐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다? 보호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다. 십계명도 왜 주셨다? 하나님의 백성됨을 보여주기 위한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안다면은 율법은 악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보여주는 거죠. 우리는 누구나 원죄와 자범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강아지도 말이죠, 이 뭡니까, 이 묶어놨다가 이걸 풀어놓으면은 막 뭐 난리를 칩니다. 난리를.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유를 누리지만 그러나 그 자유 밖으로 벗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항상 뭘 붙잡아야 된다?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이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요한복음 3장 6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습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라. 아멘. 사람이 아무리 도덕과 윤리적으로 깨끗한 삶을 산다 하더라도 자연 상태의 인간은 죄성을 벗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법 없이 살 사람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우리는 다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쓴 책 가운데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어떻게 사느냐, 뭐 그런 책의 제목을 냈습니다만은 마찬가지라는 거죠. 욥은 자신을 포함한 모든 보편적인 인간의 죄악성과 연약성을 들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저희 연약함을 아시오니 주님 붙잡아 주세요. 제가 죄악 가운데 살지 않게 도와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해주세요. 여러분, 날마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게 되면 가장 먼저 깨닫게 되는 것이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은혜 받았다는 것은 뭐냐? 내가 듣기 좋은 자장가가 은혜 받은 게 아니에요. 아, 내가 죄인이었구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았구나. 이걸 깨닫는 거죠. 마치 선수들이 끊임없이 자신의 약점을 이렇게 바꿔가는, 그래서 그걸 강점으로 자꾸 만들어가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면 우리는 그 죄를 해결할 방법을 찾게 되죠. 그리고 나의 죄를 씻는 유일한 구원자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자, 은혜 받는다는 것은 뭐다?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것이고, 또 그 다음 단계는 뭐다? 아, 그러면 이 죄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해결 방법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나에게는 없어요. 자, 주님이 우리에게 제시하신 방법이 뭐죠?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할렐루야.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보혈 찬송을 좀 많이 불러야 됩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여러분, 우리가 요즘 사실 이 CCM, 요즘 뭐 우리가 뭐 많은 일에 그 복음성가, 소위 말해 이제 컨템포러리 그 CCM 찬송을 많이 듣습니다만은, 사실은 우리가 많이 불러야 될 게 찬송가예요. 찬송가. 찬송가. 그 찬송가의 핵심은 예수, 보혈, 십자가, 죄, 이런 거를 계속 고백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이제 영적으로 이제 바라보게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이 살아갈 날수는 미리 정해져 있고 우리 달수도 하나님께서 다 헤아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더 넘어갈 수 없는 한계를 정하셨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건강을 관리한다고 해서 오래 사는 것이 아니란 뜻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하루하루를 살면서 우리 인생의 그 어떤 그 삶과 죽음은 누구 손에 있다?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세 가지 잘하라. 내가 늘 얘기지. 뭐예요? 항상 기뻐하고, 그 다음 쉬지 말고 기도하고, 세 번째 범사에 감사하고. 이 세 가지 잘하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순종해야 되죠? 그렇습니다. 그럼 뭐 어떤 사람들은 아유 목사님 내가 항상 기뻐할 일이 없는데요. 이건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가 순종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열심히 운동해서 육신의 건강을 점검하고 열심히 기도해서 영적인 건강을 지켜가는 것이 중요하죠. 하지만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인생의 연수가 바뀌는 것은 아니라는 말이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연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제 히스기야의 기도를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하죠. 히스기야가 이제 하나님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넌 이제 짐 정리해라. 넌 죽고 살지 못해. 하나님의 사형 선고를 내렸죠. 그렇죠. 자, 그랬더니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벽을 향하여 간절히 기도해서 15년의 생명이 연장됩니다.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히스기야가 낳은 아들 므낫세가 가장 극악한 하나님을 배교하는 아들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죽을 땐 죽어야 되는 거예요. 기분 나빠하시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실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여정이 우리는 뭐 장수하는 것이 축복이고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만은, 사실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가보면요, 오래 사는 것이 이렇게 축복이라는 말이 쏙 들어갑니다. 사실은. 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오래 사시기 바래요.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정해진 때를 살아가는 거예요. 정해진 때. 그래서 요즘 많은 분들이 하는 게 그 뭐예요? 연명? 그 뭐라 그러지? 이게 몸이 약해졌을 때 막 병원에서 막 코에다가 꽂고 막 심지어 목구멍 구멍 뚫어가지고 막 하죠. 뭐 연명 뭐라 그러죠?
연명치료 안 하겠다. 그거 하자. 그거 다 해야 돼. 그거. 집사람도 저보고 빨리 가서 하자고. 그러니까 아프면은 그냥 가라는 얘기지. 쉽게 말해서 괜히 고생시키지 말고 이제 그 얘기인 것 같아. 살짝 서운하더라고. 근데 그거 해놔야 되겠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이게 갖다 꽂으면은 그게 돈이 엄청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자, 보세요. 우리의 인생의 연수는 하나님이 정해놓으셨다는 거죠. 시편 90편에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 기도가 나오는데요. 모세의 기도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깨닫고 생각하게 해줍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아멘. 우리의 수명은 70년, 힘이 있으면 80년이지만 인생은 고생과 슬픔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날아가듯 인생은 빨리 지나간다는 거예요. 이건 공감하시죠? 예. 예, 나이 30이면 30km, 60이면 60km, 80이면 80km라는 거죠. 그냥 잠깐 한숨 자고 났더니 막, 여러분 그럴 때 있지 않아요? 그냥 피곤해가지고 잤는데 지금이 새벽인지 저녁인지 모를 때 있죠. <laughs> 그럴 때가 있어요. 막 헷갈릴 때가 있어요. 피곤해가지고 잤는데 지금이 새벽이야, 지금 저녁이야, 막 이럴 때가 있어요. 그 무슨 뜻이냐? 갈 때가 됐단 얘기요. <laughs> 오늘 죽여지는 설교하고 있어요 지금. 예. 그러므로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신 연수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돼요. 따라합시다. 범사에 감사하라. 아멘. 그러므로 욥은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죠. 같이 읽습니다. 사람에게서 눈을 돌리셔서 그가 숨을 좀 돌리게 하시고 자기가 살 남은 시간을 품꾼만큼이라도 한번 마음껏 살게 해달라. 야, 이게 욥이 하는 말이에요. 사람에게서 눈을 돌리셔서 그가 숨을 좀 돌리게 해달라. 이게 뭐냐면 계속 막 주시해서 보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숨 쉴 틈을 좀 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 숨 쉴 틈 좀 주세요. 그러면서 뭐예요? 자기가 살 남은 시간을 품꾼만큼이라도 한번 마음껏 살게 해달라는 거예요. 마음껏. 여러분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태어나가지고 젖먹이 어린 시절에는 어머니의 품에서 이렇게 자라나죠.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서 사실은 대학교 들어갈 때까지 또 부모님의 돌봄을 받잖아요. 그걸로 끝납니까? 또 대학교 들어가면 또 졸업하기 전에 또 어쨌든 취업 시험 준비하러 또 정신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또 학교 졸업하고 취업하면 또 장가 시집 가야 돼. 장가 시집 가면 또 뭐야? 애를 낳아야 돼. 이때부터 인생은 이제 좋은 날이 끝난 거야. 그 애 키우느라고 말이죠. 그냥 내가 먹을 거 먹여주고 입혀주고 고마워하는 줄 아세요? 힘들면은 엄마 왜 나 낳았어? 아빠 왜 낳았어? 이런 애들은 빨리 갖다 버려야 돼. 그런 애들은. 나쁜 것들 말이지. 그렇잖아요. 부모님은. 아니, 저부터도 그래. 저부터도. 부모님은 그냥 내가 쓸 것 아껴가면서 자식에게 주지만 자식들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자녀들 절대 다 주면 안 돼. 돈 꼭꼭 숨겨놓으라고. 자녀들 온다 그러면 평소에 놔도 되는데 놔두면 안 돼. 벌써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는다고. 가급적이면은 아주 은밀한 데 도저히 찾을 수 없는데 그런 데다 숨겨놓으셔야 돼요. 숨겨놓을 데 없으면 저한테 가져오세요. <laughs> 제가 보관해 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욥이 말하는 것은 뭐냐? 일꾼으로 고용된 품꾼이 하루해가 지나고 일을 마친 후 자신이 일한 삯을 받고 즐거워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더는 욥 자신을 감시하거나 죄악으로 인해 징계치 마시고 연약한 자신을 놓아 자유하게 하사 세상을 떠나기 전에 자신의 짧은 인생을 즐겁게 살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욥의 간구가 얼마나 애처롭게 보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제일 바보 같은 사람이 뭔지 아세요? 행복을 뒤로 미루는 거예요. 아, 내일부터 행복하자. 뭐 예를 들어서 집 사고 나면 행복해질 거야. 뭐 자동차 사고 나면 행복해질 거야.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따라서 행복은 지금 누려야 합니다. 제가 감기를 한 달 넘게 이렇게 앓다 보니까 말이죠, 숨이 이렇게 편히 쉬는 게 감사하더라고. 정말이에요. 모든 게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와서요, 새벽 예배 드릴 수 있는 거 이게 축복입니다. 예. 오고 싶어도 지금 자빠져 주무시는 분들이 많다고. 그분들도 이해해야 돼. 이게 아무나 새벽기도 오는 게 아니에요. 저는 목사니까 이게 설교하려고 어쩔 수 없이 진짜 붙잡혀서 여기 서 있지만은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뭐다? 감사. 모든 것이 은혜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금 행복하셔야 돼요. 지금 그렇습니다. 욥기 14장 7절부터 12절에서요.
욥은 나무와 인생을 대조하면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어요. 정말 단순하게 보이는 내용일 수 있지만 말씀을 깊이 곱씹어 보면 우리에게 전해주는 울림이 큰 것을 보게 됩니다. 진리는 단순해요. 진리는. 욥은 적어도 나무는 소망이 있다고 말하죠. 왜냐하면 그것은 찍히더라도 다시 움이 돋고 그 연한 가지들이 계속 나기 때문입니다. 비록 그 뿌리가 땅속에서 늙고 그 그루터기가 땅에서 죽는다고 해도 물기운만 있으면 새 나무처럼 다시 싹을 낸다는 거죠. 그러나 아무리 힘센 사람이라도 한 번 죽으면 사라지게 되어 있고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심 걱정 있죠? 여러분 근심 걱정 있죠? 네, 저도 있거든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봐요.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죽었다고 칩시다. 예를 든 거야. 오늘 죽여주는 설교를 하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죽었어요. 이 시간 죽었다고요. 예를 들어서 한번 죽어볼까? 하나 둘 하면 칵 하고 죽는 거야. <laughs> 자, 죽었어요. 그러면 자, 묻습니다. 아, 죽었구나 벌써. 여러분이 근심 걱정하는 게 남아요, 안 남아요? 안 남습니다. 이걸 강원도의 말로는 시잘데기 없는 걱정을 한다는 얘기예요. 자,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 어떻게 그랬어요? 하나님께 맡기면 되고, 해결할 수 있는 거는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뭐 하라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라는 거예요. 왜? 내가 책임져 줄게 이거예요. 여러분 아버지 누구예요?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믿음을 갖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인생의 결국입니다. 인간의 몸은 흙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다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시 잠깐 죽을 인생이에요, 우리가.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범사에 감사하고 지금 이 순간을 감사하고 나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거죠. 욥이 고백하고 있듯이 주께서 나를 부르신다는 거죠. 나는 주님의 부르심에 대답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일 행복하지 말고 오늘 행복합시다. 내일부터 감사하지 말고 오늘 감사합시다. 그리고 내 인생의 주인 되신 주님과 오늘도 동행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읍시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여정 결코 길지 않습니다. 우리가 100년을 살고 1000년을 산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이 육신의 장막을 벗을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주님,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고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이 하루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불평하고 원망하며 인생을 허비하는 어리석은 삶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